비유의 구조는 비유의 문학 양식은 특히 이제부터는 잃은 양의 비유를 주로 보는 겁니다. 잃은 양의 비유는 한 가지 모습을 주제로 가르치고 있는 것이고 알레고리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상징적인 의미는 있을 수 있지만 이거는 전혀 알레고리적인 글이 아닙니다. 비유의 구조는 비유의 배경과 비유의 해설이 나오고 그 중간에 세 가지 장면이 나오거든요. 양을 잃으면은 찾아다니는 장면하고, 그 다음에는 양을 찾으면은 기뻐하면서 어깨에 메고 집으로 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와서는 이웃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 근데 거기서 3등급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친구들을 초청하면서 같이 즐거워하자, 나와 함께 즐거워하자 고 하는 말이 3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이 강조되어 있다면은 잃은 양을 찾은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하는 것이 부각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문학 기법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야기 등급의 변화를 통한 강조가 조금 나타나고요. 뭐 그렇게 아주 두드러진 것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대조가 쭉 나타나고 있는데 99마리 양과 한 마리 양이 아주 대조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잃은 모습과 찾는 모습, 아니면 찾아다니는, 우리가 그 그림을 머릿속에 생각하면은 고통스럽게 찾아다니는 모습과 찾고 어깨에 메고 기뻐서 돌아오는 모습, 이런 것들이 대조되어 있고요. 15장 전체는 앞부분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원망하잖아요. 그 불만하는 장면하고 비유 속의 장면이긴 하지만 15장이 끝날 때 큰아들이 아버지에게 원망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 원망하는 두 장면을 가지고 인클루지오를 형성해서 15장 전체를 묶어주면서 15장 전체의 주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경고하는 것이 15장 전체의 주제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원망이라고 하는 inclusio를 통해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자면은 탕자의 비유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면서 그 타락했던 아들이 돌아온다. 아들이 돌아온다. 그러니까 우리도 타락했었는데 다 돌아오자 하는 것을 메시지로 삼기에는 이 본문은 그것은 그 1차적인 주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1차적인 주제는 돌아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원망하고 뭔가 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이 1차적인 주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배경에서도 볼 수 있고요. 청중이 바리새인들이니까요. 그리고 배경도 원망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도전적으로 이 사람들을 공격하는 의미에서 말씀하신 것이고, 이 inclusio를 보더라도 그것이 주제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서적 독자의 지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지난번에 조금 살펴보는 것과 비슷한 내용들이 있겠습니다만, 양 100마리를 가진 사람은 그 가난한 사람은 아닙니다. 보통 정도거나 그런대로 잘 사는, 그런대로 사는 사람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구약 성경으로부터 쭉 이어져 오는 하나님의 모습으로서의 목자의 모습도 있고, 또 하나는 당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도둑놈 같은 인상을 가지고 있는 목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만일에 양을 찾아다니는 목자의 모습에서 목자를 좀 그 도둑 같은 아주 질이 안 좋은 사람이라고 만일에 생각을 하면은 이 비유를 해석할 때 어떤 해석법이 이용되게 되느냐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a fortiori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 얼마나 더라고 번역하는 거 있다 했죠. 얼마나 더. 왜 얼마나 더가 되죠? 목자가 나쁜 사람이면 금방 금방 이렇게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시죠. 목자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볼 때 참 믿을 수도 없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법정에서 증언도 인정하지 않을 정도의 사람인데 우리가 참 믿을 수도 없는 사람이고 도둑놈 같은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인데 자기 양을 돌보는 것만큼은 아주 철저하게 돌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그 도둑놈 같은 목자들이 양을 그렇게 잘 돌본다면은, 이런 양을 그렇게 찾아다닌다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얼마나 더 자녀들을 찾으려고 그러겠느냐. 이걸 조금만 틀으면은 목사는 얼마나 더 양 찾으러 다녀야 되겠느냐. 근데 목자가 도둑놈 같은 미안합니다. <laughs> 현대 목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당시 이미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이 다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목자들이 자기 양을 찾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철저하다면은 하물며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서 양을 친다고 하는 목사들은 얼마나 더 해야 되겠느냐, 종교 지도자는 얼마나 더 해야 되겠냐, 뭐 이런 식의 그 하물며 더, 아니 얼마나 더라고 하는 해석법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잃은 양을 찾는 모습은 이거 지난번에 제가 조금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만 짧게 정리해 본다면은 99마리의 양을 무시하고 한 마리를 찾으러 다니는 것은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특히 잃은 양이 특별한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건은 예수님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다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너희 중에 누가 그렇게 하겠느냐, 이렇게 하지 않겠느냐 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독자는 여기서 정상적인 관리 속에서 찾으러 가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99마리 양을 어떻게든지 적절한 관리를 했을 것이다 하고 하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잃어버리지 않은 99마리 양보다 잃었다가 찾은 양으로 더 기뻐할 것이다. 그러니까 99마리 양은 결국 안 잃어버리지는 거예요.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전제되어 있고 거기에 따른 적절한 조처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뭐랄까 전제되어 있는 거, 머릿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독자들의 머릿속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본문이 거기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문학적인 기술이죠. 그렇게 다 써버리면은 굉장히 문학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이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문학적인 역량이 있는 사람은 쓸 걸 다 쓰지 않고 적당하게 이렇게 해가면서 해서 무엇이 강조돼야 되고 무엇이 사람들이 대략 생각해야 되고가 있는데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은 다 쓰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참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도 참 타고난 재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그런 거 참 부러운데요. 전 말이 빠르잖아요. 근데 설교도 길어요. 그러니까 말도 빠르고 설교가 기니까 얼마나 많이 설명을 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항상 그게 아쉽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거는 대단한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다 설명해 버리면은 의미가 다 죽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설명문보다 시적인 거나 심지어는 표 하나 가지고 더 감동을 받잖아요. 그런 기술이 목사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하여튼 여기서 그 테크닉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지 않은 것이 그러나 99마리를 뭐 목자가 이렇게 이렇게 맡겨놓고 갔다 그런 말 안 하는 겁니다. 그 하면은 중요성이 약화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그래서 독자들이 느끼기에는 99마리 양이 전제되어 있지만 중요한 것은 71마리에게 지금 집중되어 있다, 관심이. 이건 사실은 당연한 거죠. 99마리 일체 잃어버리지 않은 양보다 잃은 양 한 마리에 정신이 쏠리는 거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람들이 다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찾아도 멀쩡하게 잘 있는 양보다 잃었다가 찾은 양 가지고 훨씬 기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굳이 따지자면은 그 얼마 동안 그렇게 더 기쁜 것이지 뭐 1년 후에도 그 한 마리 양 때문에 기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탕자의 비유에 나중에 나오는 첫째 아들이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기계적으로 놓고 따져보자 이 생각밖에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율법주의적인 자세거든요. 하나님의 기쁨이나 아버지의 기쁨이나 이걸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볼 때 이제 이 본문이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일깨워주고 우리가 다 공감할 수 있는 모습으로 비유를 이제 이어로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찾도록 찾아다닌다는 말씀은 굉장히 열심히 찾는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찾은 후에 기쁨 같은 것도 잃어버린 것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들을, 그리고 찾아다니는 행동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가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요. 어깨에 메고 오는 것은 흔히 있는 일이라 그래요. 대개 이제 잃어버려졌던 양들은 상하거나 지치거나 뭐 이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기뻐서 이렇게 어깨에 메고 온다 그러는데, 이렇게 기쁨 속에 맞아들이는 이런 것들은 앞으로 탕자의 비유에서 이걸 읽고 탕자의 비유로 읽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그러면은 아들이 돌아올 때 아버지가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연상해가지고 짐작을 하면서 읽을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습은 어깨 메고 오는 이런 모습들은 하나님은 죄인에 대해서 징계를 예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용서와 환영을 예비하고 계시는 것이다. 뭐 이런 하나님의 자세를 이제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웃과 함께 즐거워한다. 이것도 얼마나 그 양 찾은 게 기쁜 것인가를 물론 보여주는 모습이고, 그러니까 이 양을 하마터면 잃어버릴 뻔했다고 하는 그런 위기감 같은 걸 다 보여주고 애써서 찾았다는 것도 보여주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 즐기자. 그래가지고는 뭐 굉장한 파티를 벌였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이런 양을 잡아먹었을 것이다. <laughs> 찾아가지고 너무 기뻐서 파티하느라고. 그건 도저히 이 비유를 해석하는 것으로는 맞지 않는 해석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해석하느냐면요. 실제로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너무 기쁜 거기 때문에 이 기쁨을 막 강조하다 보니까 파티를 벌였을 것이다. 그래서 뭐 그 양을 잡아먹든지 더 몇 마리 잡아먹든지 아니면은 뭐 소를 잡았든지 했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 오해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는요. 여기서 나와 함께 즐기자 하고 하는 말하고 여기하고요 다음에 그 은전 찾았을 때하고 나와 함께 즐기자라는 헬라어는 συγκχάρετε μοί라고 하는 나와 함께 즐기자, 기뻐하자 그런 뜻이고요. 아버지가 나중에 아들이 돌아왔잖아요. 아들이 돌아왔을 때 나와 함께 즐기자는 헬라어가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εὐφρανθῶμεν 이래가지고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그 단어가 우선 단어가 다른데 우리나라 말로는 즐기자 그러니까 똑같은 거로 생각하는데 그 이미지가 탕자에 비해서 아버지가 즐길 때는 살찐 송아지를 잡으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뭔가 잡아먹으면서 막 파티를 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미지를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회상인데 그 잘못 회상하는 거예요. 그 회상을 양 찾아온 데까지 집어넣어가지고 어느 사람이 아들 온 거하고 양 찾은 거하고 똑같이 생각했어요. 그거는 전혀 잘못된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석할 때는 왜 그렇게 해석하냐면요. 도저히 우리가 하지 않는 일이거든요. 도저히 우리가 하지 않는 일을 하나님은 하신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알레고리적인 해석이 되는데요. 그것은 이 문맥에 잘 맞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누구나 다 하는 일을 가지고 이거 지금 비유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즐기자고 하는 것은 같이 기뻐해라. 여러분 가끔 우리가 기분 좋은 일 있으면은 사람들이 막 말하면서 같이 기뻐하는 정도로 끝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정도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조촐한 다과회 정도 이런 정도로 해야지 이게 모든 것이 분위기에도 맞고 맞는 것이 이 뒤에 거를 너무 그렇게 잡아당겨 오면은 더군다나 단어도 전혀 다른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εὐφρανθῶμεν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그 먹고 마시면서 즐기자고 할 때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그 언제 이 단어가 나오냐면은 어리석은 부자에 비해서 곡식 잔뜩 싸놓고 나서 먹고 마시고 즐기자 막 이럴 때 있죠. 그때 나오는 단어고 헬라 문화에서도 꼭 그럴 때만 쓰는 건 아니지만 그럴 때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런 것들은 너무 무리하게 상상력을 <laughs> 동원해서 해석해서는 조금 위험하리라고 생각됩니다.